유사암도 2천만 원, 일반암도 4천만 원, 2만 원으로 잘한 거예요. 35세가 일반암 4천, 유사암 2천.
엥? 이게 월 2만 원으로 가능한 거라고? 아니 보통 35세에 일반암 4천 유사암 2천이면 이렇게 8만 원대, 아니 적어도 7만 원대가 나와야 하는데 어떻게 설계했길래 2만 원대로 낮아질 수가 있지? 대박이다 진짜.
한마디로 이거를 복층 설계라고 그래요. 복층.
여러분, 이게 진짜 놀라야 하는 겁니다. 도대체 어느 설계사가 이렇게 8만 원대 보험료를 2만 원으로 낮출 수 있습니까? 착한 보험은 이렇게 빛나는 아이디어로 고객분들에게 착하게 설계해줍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가 이거 플랜 짜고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 35세가 일반암 4천, 유사암 2천.
크크크, 진짜 난 이게 2만 원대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다니까. 미쳤다 진짜. 우리 정닥터의 복층 설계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현재 보고 계신 그래프는 일반암 5천 90년 만기 비갱신형과 소액암 2천 90년 만기 비갱신형 설계입니다. 일반암 1억을 만들기 위해 두 구조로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뿅! 짜잔! 이렇게 일반암 1억, 소액암 4천을 만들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설계하게 되면 한 달 보험료가 무려 16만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닥터는 이 비갱신 일반암 1억을 20년 갱신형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뿅! 정닥터는 경제활동이 활발한 시기인 35세에서 55세까지 20년간 비갱신보다 훨씬 저렴하게 납입하고 20년 뒤인 55세에 감액하여 유지하거나 그 전에 납입 면제에 해당되거나 하는 아주 좋은 방안을 찾아냈습니다.
35세 남자면은 일반암을 5천만 원을 30년짜리로 넣어요. 보험료가 되게 싸니까.
아차차! 20년 납입을 30년 납으로 늘릴 수도 있답니다.
그 다음에 유사암 2천만 원은 비갱신이라 그랬어요. 유사암은 납입면제도 돼. 자, 롯데에다가 또 일반암을 또 5천을 넣어. 아, 일반암 1억이네, 1억.
일반암은 암세포가 다른 장기로 침윤이 된 이후에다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1억 정도는 당근 필요하겠죠?
그러면 또 요것도 30년으로 넣어. 그 다음에 유사암을 또 2천을 넣어. 그럼 어떻게 돼? 아, 일반암이 경제활동기에 딱 1억 해놓으니까 최고의 복층 설계가 되는 거지. 복층 설계. 복층 설계.
여러분, 복층 설계란 이렇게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섞어 가성비 좋게 보험을 운영하여 재산을 지키는 현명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보험은 보험명의 정닥터.